승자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장윤철 선수예요. 빨간색. 이에 맞서는 저그 이제동 선수입니다. 파란색. 다크 오리진에서 승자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차라리 16강은 경기 숫자가 많아서 부담이 좀 덜할 수 있는데 24강은 기회가 많지 않다라는 거.
네. 그렇죠. 그래서 주어진 기회.
오?
오.
자, 이게 오버풀 시작 좀 약간 좀 가난한 시작이었었는데 늦어집니다.
네. 그리고 zealot 두기 내려오는 그 타이밍. 이걸 또 봅니다.
이게 과감하게 이제 다수의 zealot으로 저그를 상대하는 모습도 있었는데 기다렸다가 지금은 저 probe는 잘 찍어 잡았어요.
네. 뒤로 좀 빠지면서 최대 오.
와, 오.
야, 이거
예, 저기가 좀 일부러 시비를 걸고 아까 그 포지션을 보니까 예, zealot 두 마리가 그러니까 저글링 잡기 딱 좋은 위치가 예, 보였었거든요.
예, 왔다 갔다 하면서 자리를 안 줘요. 네.
한 칸 더 내려갔을 때.
오.
그러면서 생긴 빈 공간은 probe가 지금은 다시 정찰을 하고,
네. 오, 이거 저글링.
예, 속업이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잡혀야 되긴 하겠지만 zealot 둘의 배치와 그다음에 나머지 추후에 생산된 zealot 둘의 움직임으로 상대에게 저글링을 꽤 강요했어요.
네. 어우, 야, 이건 두 개가 붙는데 두 개가 때려요.
예.
와, 굉장히 좋은 위치.
그렇죠? 그러면서 상대 의도 그리고 이 저글링을 꽤 많이 뽑아놓긴 했어요 지금.
네.
예, 혹시 나올 수 있는 그런 zealot에 대한 그런 대비용인지.
Overlord 사냥 들어갑니다.
네.
여기 하나 발견했고요. Zealot 5기. 오, 지금 아래쪽에 있는 두 기는 정리했고요. Overlord 하나 끊어내요.
이제동 선수는 스스로 계속 이제 뭔가 서두르지 말자라는 이런 느낌을 가지고 지금 플레이를 하는 것 같은데,
와, 와우!
와,
와, 하나 지금 제대로 맞았어요. 오, 야.
어? 아, 브레이크를 밟았었죠?
네, 네. 여기서 지금 정리됐고 하나는 바로 응징하는데, 와, 와, 지나갑니다.
하나 더 잡히면!
와.
예, 하나도 사고인데 두 개는 이건 진짜 문제가 큽니다.
네, 아프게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면은 제공권에 대한 압박을 받기 때문에 훨씬 더 지금은 심리적으로 위축되는 상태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Zealot 하나 찔러 넣으면서 병력 양을 확인합니다.
네.
Mutalisk와 Scourge 있어요.
헷갈리죠. 뭐 이 corsair도 일단 이 적은 상태에서 상대 mutal scourge의 물량이 꽤 있는 편인데 지금 실제로는 김민종 선수와의 그 경기처럼 hatchery도 이미 6개까지 늘려고 드론도 풍부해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방어까지 지금 찍은 상황에서 Mutalisk 견제 공격 들어가는데요.
네. 가스통 high templar가 있기 때문에 뭔가 변수를 크게 만들 가능성도 지금은 있긴 한데 지금 스톰
여기는 3cannon. 네, 오, 커세요, 커세요.
홈드랍 되고 있죠. 근데
야!
와와와와와와와.
probe까지!
야, 이거 같이 터졌어요. 자, 위에.
와, scourge는 다 죽었고 mutalisk는 하나 죽었는데 probe가 지금은 절반 정도 지금 날아갔죠.
네.
예, 게다가 corsair를 꾸준히 모으지 않았었기 때문에 자, 근데 뮤탈도 지금 체력은 적어요.
와.
예, 예, 스톰 맞았어서 야 이거
네, 이거 좀 아프게 들어갑니다. 오. 네.
지금 4개 지금 터졌어요.
네. 상대방의 주요 핵심 유닛을 와, 스톰은 예, 잘 묻혔습니다.
오. 체력 지금 빠진 뮤탈리스크 숫자가 좀 꽤 되는데요.
네.
네.
자, 히드라가 되게 멀리 나왔습니다, 지금.
그리고 많아요.
입구 쪽으로 들어가나요?
예. 그렇죠?
그냥 이거 들어갑니다.
오?
캐논.
흔들면 중앙에서 컨트롤 중요합니다.
네, 자, 이 싸움에서 한 방.
Templar! 와, 정통으로 들어갔어요!
야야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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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녹았어요, 녹았어요.
아, 이건 이제동 선수가 돌파하다가 지금은 저 지역을 바라보질 못했었던 거고.
네, 그렇죠. 와, 영역이 들어가는 바람에 뒤쪽에 있는 병력 거기에 스톰 맞고, 자, 추가 병력은 정리가 됐습니다만 아직 여기 히드라가 남아 있는데요.
네.
그나마 이 병력 교환은 되고 있네요. 이 들어와주면서 뭐 일꾼 자체는 많이 못 잡았고요. 그렇다고 이 templar의 숫자를 막 쓸어버린 건 또 아닙니다.
네,
아, 이게 다리 쪽으로 따라오던 그 히드라 병력도 돌진도 중요했지만 따라오던 히드라 병력이 스톰을 빼먹는 이런 혹은 하이템플러를 잡는 이런 어떤 각도 되게 좀 중요했었는데 몰살을 당하면서 병력의 조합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다라는 것도 지금은 프로토스의 힘이에요.
네, 오, 네,
예.
그렇죠.
좁은 구역에서 템플러가 내려오면은 싸우기가 너무 골치 아프죠.
네, 질럿까지 좀 들어와서 여기 싸움이, 오, templar 두기 한 방, 와우.
예. 근데 프로토스의 병력이 일부는 공격을 하고 지금 일부는 또 빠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네, 어우, 여기 드론.
네, 스톰만 지금은 쓰겠다라는 거고, 아, 이거 지금은 그냥 아예 의도적으로 크로스 카운터입니다.
입구를 밀어요. 네. 자, 여기 좀 묶어놓고 위로 들어와서 병력 싸움을 계속 해주고
네.
게다가 templar 추가가 지금 한 마리도 안 돼 있어요.
있는데요. 네, 뒤에서 이 templar가 지금 오고는 있습니다.
예.
네, 이걸로 덮쳐서 빠르게 자, 뮤탈, 자,
와, 와, 와.
아,
스토커들이 와서 히드라 머리 숫자를 지켜주면 되는데 스톰의 적중률은 진짜 대단합니다.
네. 와우. 네, 지금 들어가서 히드라가 여기는 자원줄을 계속 괴롭혀주고는 있는데요.
예. 어떻게든 소모전 계속 해나가면서 프로토스의 주력 부대를 모으는 것을 늦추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추가 확장이 늦어지는 부분을 지금은 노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예, 이 지역의 가스통은 깨지긴 했습니다만은 추가 병력, 본대 병력이 상대방 앞마당에 있다라는 사실을 알면은 추가적으로 병력을 더 찍어서 저 언덕 위에 다리 걸치고 있는 병력이 연결되기 전에 이걸 밀어내야 됩니다.
오. 네. 네.
굉장히 복잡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동 선수가 계속 난전을 유도했기 때문에 예, 굉장히 서로 지금 어색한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렇죠.
자, 이게 뭐 다리 건너편을 붙잡느니 아니, 뚫리 이런 싸움이 아니라 약간 빈집성 공격이 계속되고 진짜 있어요.
네.
예, 이런 식의 플레이는 잘 안 해요, 요즘은.
네, 지금
그렇죠.
예.
난전을 계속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네, 이런 플레이가 나온 적도 없고요. 지금은 뭐 저희가 중계하는 경기에서는 뭔가 이제 장윤철 선수의 스톰
네. 와, 미리
와,
반응이 진짜 좋아요.
예측.
선스톰!
와, 예측. 와.
스톰 반응이 너무 좋아요. 지금.
자, 세 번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네.
예, 와, 뮤탈을 못 막는 체제임에도 상당히 지금 잘 버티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 지역을 파괴했기 때문에 추가 확장만 안정적으로 좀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라면은 오히려 이제 저그가 급해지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와, 이거 반응 속도 보세요.
와,
와, 이거 반응 속도 보세요.
네.
지금은 <laughs> 진짜 잘못 스치면 죽는다라는 생각, 공포에 떨고 있어요, 뮤탈이.
네. 그렇죠. 아니, templar가 지금 거의 지금 보는 순간에 바로 발도술로 그냥 가서 지져버려요.
네, 순간적인 delay도 없습니다.
와.
어느 순간에 깜짝 나타나도 드라군이라는 든든한 맷집이 아래쪽에서 버티고 있는 데다가 뮤탈의 동선을 따라가는 진짜 유도 스톰 때문에 저격이 안 돼요 지금.
네. 그렇죠.
쉽게 쏙 빼먹고 나와야 되는 것이 정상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막.
네, 여기도. 와, 야 한번. 와우.
오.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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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예,
야, 거의.
예. 자, 기습이죠 이젠.
네, 들어갑니다.
네, 정면으로.
자원 쪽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두 마리.
점사. 자, 위로 들어가서 templar 하나. 두 방 나왔습니다.
아, 위쪽 templar, 아래쪽 templar가 모두 다 지금은 있는 상태에서 기본 병력도 지금은 프로토스가 뒤쪽에 더 많아요.
다크도 있어요. 와, 와, 와. 와! 장윤철?
좀 지옥입니다. 스톰 지옥.
와, 와, 여기 지옥이네요.
와.
게다가 좀 아래쪽 9개 있었던 그 이 지역에서의 싸움도 프로토스가 결국 이겼어요.
와. 네, 기가 막혔습니다, 지금.
네. 예.
와, 장윤철.
저그 상대의 실력이 늘었어요.
네.
확실히 늘었습니다, 이건.
진짜 엄청납니다. 오늘 그 디테일과 반응 속도가요.
반응 속도 그리고 멀티태스킹 싸움에서 계속 좀 이득을 보는 되게 까다로운 타입의 어떤 공격을 준비해가지고 왔는데 뮤탈리스크는 힘을 못 썼고 히드라는 단독으로 건너가긴 너무 어렵고 전기의자예요.
기가 막히는데요. 네. 네.
지금은 앉으면은 전기가 통하기 때문에 드론이 죽습니다.
여긴 그렇죠. 지금 목숨 걸고 지금 여기서 자원 채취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쉽지 않은 싸움까지 계속 이어지고 있는데 저 눈에까지 옵저버를 어떻게든 떨궈보려고 애를 쓰는데 뒤쪽에 병력이 있고요. 여기는 병력 끊어냈습니다. 이 싸움 계속 이어져. 이번에 커세어가 왔어요.
예, 거의 뭐 낚시터로 만들어 버렸네요. 계속 드론을 <laughs>
여기는 실내 낚시터입니다.
네.
들어 올려요.
네.
실내 낚시터도 전기로 지금은 낚시하면 불법인데, 예, 이거는 예, 전기로 하고 있어요.
네. 여기서는 지금 전기로 하고 있습니다. 그냥 예, 동동 떠요.
네.
지금 만화 이거 시간 되면은 계속해서 자, 끊어낼 수 있는데요. 네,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낚시터에 낚시꾼들이.
야, 낚시꾼들이 왔습니다. 아, 전기장작가 배터리 들고.
네.
와, 이것도 배터리 업그레이드까지 했어요.
와,
250으로 보조 배터리.
아, 이건 예.
거의 한 10방 가까이 준비됐겠는데요?
네, 와, 이 배터리 보세요.
전국에 이제 예, 전국에서 지금은 출조한 거죠.
와.
예.
네, 지금 소문 듣고 왔습니다.
이 지역은 예, 던지기만 하면은 지금은 무조건 드론이 죽는 소리가 나더라.
여기가 명당이라고. 네.
눈 감고 스톰 쏴도 지금 한 마리씩은 그냥 데려가거든요.
네. 기다리고 있는데 몇 방 계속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아, 이 마법 펜스를 통과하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네.
요 공간을 그래도 확보를 해야 한시를 먹으니까 이 지역을 지금은 내려왔는데 내려오면은 아래쪽에서 병력들이 와서 이런 식으로 또 그 연결고리를 끊어버리거든요.
네.
그러면 한시를 먹기가 너무 어려워집니다. 이 지역은 당연히 공간을 확보를 못하면.
지금 추가 자원, 이 자원 확보가 좀 안 되도록 장윤철 선수는 바리케이트를 치고요.
네.
계속 와, 야, 이거 나, 예.
아, 와, 초토화죠 이거.
이거는 ASL의 역사상 단일 경기에서 가장 많은 드론이 죽은 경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여기 말고는 드론이 없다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아, 여기 무덤입니다. 무덤. 드론의 무덤.
네.
네.
가스 먹는 드론 말고는 없어요.
시제.